않았던 거죠. 그래서 발생한 게 세계 삼 대 해전 중에 하나인 트라팔가르 해전. 그게 천팔백오 년 시월 이십일일 트라팔가르 해전에서 영국군이 프랑스 스페인 연합함대를 격침시켜 가지고 영국이 승리했기 때문에, 프랑스가 패배했기 때문에 프랑스 나폴레옹군의 영국 상륙은 좌절이 돼버린 거죠. 그런데 나폴레옹은 그 트라팔가르 해전에서의 패배에 좌절하지 않고, 아니, 어, 실의에 빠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, 어, 바로 기수를 그 집결시킨 병력 십팔만 명을 바로, 어, 동진시켜서 정확하게 육 주 후에, 육 주 후인 천팔백오 년 십이월 이일에 어, 나폴레옹에게 최고의 영광을 가져온, 아, 아우스터리츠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. 그러니까, 아, 트라팔 세계 삼 대전 중에 하나인, 즉 살라미스 해전, 그 다음에 칼레 해전과 함께 세계 삼 대전 중에 하나인, 아, 트라팔가르 해전이 천팔백오 년 시월 이십일일에 있었는데 프랑스가 패배하긴 했지만 나폴레옹은 그것에 좌절하지 않고 바로, 어, 육 주 후에 천팔백오 년 십이월 이일에 나폴레옹에게 최고의 영광을 가져온 아우스터리츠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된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부터 사 년 삼 개월 전에 집필한, 어, 제목 프랑스 대혁명과 나폴레옹, 부제목 불세출의 영웅 나폴레옹의 삶과 전쟁에 소개된 내용들을 오늘 쭉 말씀드렸던 이유가 오늘이 프랑스 대혁명, 아, 발발 이백삼십오 주년 기념일이었기 때문에, 아, 오늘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오늘 현재 시각이 <laughs> 현재 시각이 이천이십사 년 아, 칠월 십사일 일요일 밤 열 시 십칠 분입니다. 자, 오늘, 아, 장시간 동안 프랑스 대혁명과 나폴레옹에 관하여 말씀드렸는데요. 자, 아, <laughs> 아, 좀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일요일 밤인데요. 평안한 밤 되시고 내일부터, 어, 활기찬 한 주 시작하시고요. 혹서기, 에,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빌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화이팅! <laughs> 자, 이곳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, 어, 조깅로입니다. 감사합니다.